피부 고민 타파, 오휘, AHC, 끌레드벨 등 인기 기초 색조템 솔직 리뷰 영상입니다. 각 브랜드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꼼꼼하게 분석하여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는 오휘 미라클 모이스처 기초 세트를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스킨, 에멀전, 크림 구성으로 맑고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AHC 리뉴에이지 토탈 너리싱 토너와 밸런싱 에멀전으로 구성된 기초 이 종 세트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피부에 활력을 더하고 건강하게 가꿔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피부 미백과 탄력을 동시에 끌레드벨 기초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삼만 천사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스킨, 로션, 세럼, 크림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세트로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르넥트 플래시 듀얼 하이라이터로 빛나는 피부를 연출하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오만 삼천 원 상당의 고급 하이라이터를 특별한 기회에. 일 위입니다. 엘지생활건강 공진향 인양 삼 종 세트로 피부에 생기를 더하세요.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기초 케어 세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아이크림 일 매.